어머니의 강, 그 눈물. 이영춘. 밤마다 갈립 부서지는 바람 소리를 듣습니다. 어머니 상처난 심장의 여우물 소리를 듣습니다. 어머니 한 생을 온통 달빛 속이서니 아직도 마른 한 구석 눈물이 고여 그토록 많은 눈물 밤마다 길어내십니까? 늘 가을 잎새처럼 젖어 떨고 있는 어머니, 이제 어머니의 날개가 보이지 않습니다. 이미 깃털 빠진 상처 뿐입니다. 간밤에는 별이 지고 어머니의 숨결처럼 고르지 못한 미풍이 눈풍지를 흔들다 갔습니다. 그러나 우리들 작은 가슴에 큰 불씨로 살아계신 어머니, 깜빡이는 등불 앞에 어머니의 신락 같은 한 생애를 누군가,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어둠 속에서 자꾸 당기고 있습니다. 저 광활한 안개 속으로.